진짜를 보여주지.
나이스. 나이스. 이러면 차라리 헤이즈? 뭔가 버니스랑 하긴 좀 애매한 조합인 것 같은데? 헤이즈 한 접시 갈까요?
누구도 프로답게 이런 곳에서 수영을 하는 거야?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. 놓치지 않아.
네?
냉각 상태야.
아, 이게 아무도 안 죽어?
수압이 낮아. 냉각 상태야. 멈출 시간을 주는 거야. 냉각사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나는
아, 젠장. 뭐 운석 챙겼어? 삼켜, 삼켜. 운석 삼켜. 그렇지. 헤이즈 할 때는 메이킹병만 조심하면 돼. 내가 뭐 하려고 앞에 가가지고 EQ 긁고 이런 것만 안 하면 되거든요, 사실. 방금도 내가 EQ 가지고 뭐 하려다가 좆될 뻔했잖아. 절대 그걸 명심해. 뭐 하려고 하지 마. 안전하게 해.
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
한 명 죽었다. 아마 띠아 팀일 거고. 여기 그럼 강한 팀이 하나 있다는 얘긴데.
한번 해볼까?
와, 궁한발 데미지 진짜예요, 이거?
놓치지 않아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 방어를 조심해. 이건 어때? 놓치지 않아.
야, 이거 너무 찢어져 있는데? 잠깐만, 내가 뭐 도와줄 수 없어, 이러면.
물이 부족해.
미클 있을 때 어떻게든 얘들을 막고 싶긴 한데.
진짜를 보여주지.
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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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아, 그거야! 그래, 그거다! 그거다, 이송이들 그거야! 잘한다. 안전 써주면 안 돼?
빠르게 움직여야 해.
안전, 가야 돼, 가셔야 돼, 가셔야 돼!
전략을 보여주실
선생님들 가셔야 돼.
냉각 상태야. 수압이 낮아.
안 돼! 아, 까비. 와, 진짜 똥 나오기도 1등을 못하네, 헤이즈만 하면. 혈이 두 개인데 2만 딜밖에 안 나왔어? 어? 너 헤이즈 할 자격 없어, 임마. <clears throat>
쏠 뿐이다.
휴가도
게임 재밌겠네.
이런 작은 연못
말 잘 통해서 좋겠네.
물이 부족해.
저런.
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물놀이는 냉각 상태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시원하게
뭐지, 이놈들 샀나? 커리홍 이 새끼 산 거냐, 드디어? 점수에 목숨을 판 거임?
뭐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. 꽤 아플 거야. 물놀이 좋아해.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.
뭐야? 와! 신났네, 그냥. 와, 또 여기선 안 나오네. 진짜, 와! 너무 어지럽다, 게임, 그냥. 와, 너무 서운하다, 게임. 와, 또 여기선 나와?
아군이 킬 점수를
진짜 개 위험한 각에서만 계속 나오네, 이거.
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
귀찮게 하지 마. 물놀이 좋아해? 수압이 맞아.
킬보스 나이스.
진짜를 걱정해.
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까지
나이스, 저주 개 나이스!
헬 이제 한번 해볼까? 이건 어때? 이건 어때? 냉각 상태. 냉각 상태.
예? 졌다고요?
시원하게 해주지. 한눈 팔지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.
귀찮게 하지. 당신 무기교체.
곧 모든 실험이 종료됩니다.
빠! 이러고?